아,
이거 어떠세요?
와우.
멋있지 않아요? 실물이 더 멋있죠?
아, 이 자태.
어, 좋아요. 딱 좋아요.
아, 원래 끼는 거예요?
네.
원래 끼는 거 좀 부끄러운데 이게 색이 많이 변조돼가지고.
아, 그래요?
이게 투명색이긴 한데 막 변조됐죠 이게.
그냥 투명한 걸로 하셨구나, 그때도.
예, 이거 이제 뭐냐 대학병원에서 마셨던 거라서.
음. 네.
음. 오, 오.
음.
이거 제 손으로는 절대 못 빼는 어, 그런 거 같은데.
아, 아, 해보실래요? 안쪽에 이 부분이 있어요.
예.
이 부분. 이 부분을 고리처럼 해서 빼보시겠어요?
예.
네. 괜찮으세요?
어, 너무 좋아요. 딱 맞아요.
한 번만 꼈다 뺐다 해보세요. 불편한 데 있는지 보고 있으면 조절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어때요?
어, 너무 딱 맞아요.
그래요?
예. 너무 완벽합니다.
나요?
아, 이런 맞춤 제작보다 그 저희는 이제 또 그냥 그 고무 있잖아요.
네.
만 원짜리. 그거랑 이제 차이가 그거는 이제 그냥 물 뜨거운 물로 해서 그냥 맞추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맞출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
아무리 그렇게 막 이빨로 이렇게 하고 해도. 근데 이제 그거는 막 입으로 그냥 흐, 흐 그냥 침 뱉는 느낌으로 하-, 해도 이제 툭 나와버리니까. 맞춤처럼은 이런 디테일적으로는 이렇게 이게 안 나오죠.
네. 음,
완전 달라요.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네.
이걸 꼈을 경우에는 그냥 어, 끼는 거는 쉬워요.
네.
근데 이게 너덜너덜해요. 크게 흐 하면 이렇게 다 나와버려요. 뱉어져요.
아, 경기 중에 빠지거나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경기 중에 빠, 맞아요.
보니까 막 날라가고.
이게 빠지면은 경고. 두 번 빠지면은 감점이에요.
아, 아, 네.
또 그런 것도 있고 숨쉬기도 불편해요. 또 이게 물고 있어야 되니까 코로 좀 숨쉬고 막, 음, 음, 막 이래야 되니까.
음. 어, 이거 헛구역질 안, 안 나세요? 지금 이거 좀 길어가지고.
어, 제가 이제 헛구역질을 이걸 끼면 하는 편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오래됐다 보니까 그런 건가?
네.
근데 이걸 끼는데 어, 전혀.
음, 네. 아, 솔직하게 하셔야 돼요.
어, 예, 전혀 진짜로.
<laughs> 네.
아, 진짜 이걸
영상 찍어서 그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이, 이거랑 두께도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요?
형님.
원래 끼시던 거랑?
네, 맞아요.
그죠?
어, 어, 저, 저, 원래
몇 개 이제 해야 돼요.
예, 미, 믿거라고 하죠.
아, 근데 진짜 오래 쓰셨네요, 이거.
지금은 그냥 어, 오픈부터 이제 뭐 저녁 마감까지 뭐 이렇게 계속 있고,
그럼 관장님이 세 시부터 밤까지 계속 계시는 거예요?
아, 예, 그쵸. 이제 세 시부터 이제 마감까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제 받는 거죠. 한 분 한 분씩.
너?
아, 그러시구나.
네.
차 뺀다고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요? 네. 어, 뭔가 좀 각도 마음에 안 드는데요?
모델이 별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음.
아, 제가 그러면 셀카 모드로 이렇게 어, 여, 여기서 격투가 모드로 잠시
어떠세요? 어.
운동하다 온 사람 같이
밸런스 게임도 준비했어요.
밸런스 게임.
네. 씨로 백억 벌기.
어.
근데 한국에서는 아무도 몰라요. 인지도 거의 무명.
어.
네, 한국에서 복싱 금메달리스트로 국민 아들로 살기. 약간 김연아처럼.
어.
<laughs>
아, 그러면 김연아처럼 되면은 이제 더 유명해지고, 아,
네. 네. 근데 이제 유에프씨는 큰 돈을 벌 수 있으시, 있으시고.
어, 대신 이제 무명이고.
네, 한국에서는.
오케이, 그럼, 아, 저는 어렸을 때는 그 후자였는데 전자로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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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제가 이제 관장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이제 눈이 좀 떨었더라고요. 이제 아파트라든지 뭐 이런 거 이게 어, <laughs> 백억이면은 예, 유에프씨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요. 아, 진짜요? 어. 이 부러지신 분도 보셨어요?
뭐 연습하다가 이제 이빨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마우스피스를 껴도, 예, 그 만약에 안 꼈으면 더욱 그냥 와르, 와르르 하면서 그냥 옥수수 되겠죠 그냥.
아, 진짜요?
이 차이가 안 끼고 하면은 그 이빨과 이 잇몸이 부딪잖아요.
응. 네.
그래서 잘 찢어져요.
아, 아, 아.
피가 많이 나는 거죠. 살짝만 맞아도. 아, 그래서 마우스피스 꼭 필요합니다.
피스 안 끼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예, 안 끼고 하시는 분들, 그 고인물 분들이 이제 좀 안 끼고 하시잖아요. 이 마우스피스를 벗고 하는 버릇 하면은 이빨 그 전에 그 잇몸 다 찢어져가지고 또 염증 생기고.
어, 어, 어.
예, 저도 이제 뭐, 어, 빼고 좀 많이 했었어요.
아, 진짜요?
좀 이게 약한 후, 후배들 할 때.
아, 근데 이거는 봐서는 빼고 하신 것 같진 않은데요?
아니, 그,
<laughs> 이거 봐서는 맨날 끼신 것 같은데요?
예, 다치고 하니까 이제 무조건 꼈죠.
어,
예, 저는 이제 좀, 어, 이렇게, 어, 방어 많이 하고 회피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방어 많이 하는 스타일. 아,
근데 이건 무조건 껴요.
음. 네, 좀 너무,
이빨은 이제 비싸니까. 아, 예, 그런 차이도 있다. 또 이게 여, 이런 데 있잖아요.
네,
이런 데도 막 이렇게 맞춤이 안 되고 이제 좀 벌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이걸로 인해서 좀 맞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좀 기스가 나요. 그러니까 잇몸이 좀 살짝 찢어져요.
아,
어. 막 이런 거 같은 경우 맞춤 제작이잖아요. 막 자기 이빨에 딱 맞는 바람에 흔들리지가 않, 않는다는 거지.
네, 네. 음,
흔들리지 않으니까 딱 맞으니까 어, 보호가 되는 게 약간 헬멧 그거랑 또 비슷한 거기도 하고.
음, 음. 아, 하세요. 어.
아, 갑옷을 꼈어. 갑옷을.
아,
근데 이제 뭐 이런 기스 난다거나 막 긁는다거나 어, 그래도 좀 찔러도 막 깊게 안 들어가겠죠.
음, 아,
그런 것처럼 이걸 보-, 똑같이 이제 보호해준다는 거예요.
엄청 좋은 그렇죠. <laughs> 맞아요?
어, 맞았을 때, 예, 이렇게 딱 꼈는데 맞았을 경우에 이 잇몸 같은 것도 이제 보호해준다.
예. 어. 아, 아, 그 약간 그런 것처럼 갑옷처럼.
예, 갑옷처럼.
어, 좋아요.
예, 그런,
좋아요.
이러면서 딱 깨알 홍보하면서.
음, 네. 어, 근데 좀 엄청 화려하게 만들어서 좀 부담스럽지 않아요?
예, 이쁩니다.
그, 은퇴하셨잖아요. 엄청 나이 어린데.
음.
근데 피스 맞추러 오셔가지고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찍 은퇴했냐고. 너무 잘하셨다고. 그 운동이 너무 힘드셨어요? 나이가 엄청 어렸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 비하인드긴 한데 취미로 좀 했었어요.
아, 어, 어.
너무 재밌어서, 재밌다 보니까 운동을 시작했는데 열일곱 살 때 그때 이제 태릉 선수촌에 좀 들어가게 되어서, 근데 이제 훈련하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죠.
어, 진짜요?
이제 너무 이제 지옥 같고 너무 고되고,
어, 아, 취미로 하시다가.
취미로 했던 사람인데 이게 너무 생각보다 이제 힘들다 보니까 원래 그런가 보다 하면서 이제 버티면서, 그래도 이제 시합할 때는 재밌었으니까.
네. 음,
근데 그 전에 그 과정들이 막 뛰고 막 웨이트하고 막 그러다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시합 때문에라도 이제 버티면서 이제 제가 스물여덟에 은퇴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 해에 이 관장을 하게 된 계기가 선수를 이제 계속 하, 하고 나서 언젠가는 이제 은퇴하잖아요.
음, 음,
언젠간 나이 먹고 이제 은퇴하고, 그 전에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버티고 있을 때 그래도 또 이제 관-, 체육관 이제 관장님분들이 이제 초대를 해서 어, 팬들이 이제 많은데 한번 와서 코칭 좀 해달라.
네, 네.
회-, 회원분들이 이제 가르쳐 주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나이대가 이제 좀 있으시, 있으셔도 막 따뜻하게, 아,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하면서 또 따라한다는 게 이게 또 이게 뿌듯해 가지고 아, 이거다 하면서 이제 그때 이제 코치로 이제 전향한 거죠.
음, 어, 음, 음. 영상 보니까 진짜 열정적으로 가르치시더라고요. 알려드리는 게 더 재밌어요? 하는 거보다요?
네, 이게 어, 몸이 근질근질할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하면은 또 재밌고, 운동을 안 하잖아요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스파링 하면은 되게 힘들어요. 이제 관원분들은 이제, 어, 제 지도하에 실력이 늘고 제 폼을 따라하고 배워서 이제 쓰잖아요. 그거를 저랑 이제 스파링을 했는데 저의 기술을 이제 관원분들이 이제 딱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맞았어요.
음, 음, 음.
어떨 경우에. 그러면 이제 제가 맞으면서 이제 뿌듯한 거죠.
어.
아, 이 맛이지 하면서 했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물어볼게요. 이제 복싱 같은 거 스파링을 너무 안 시켜서 다른 체육관으로 옮기고 싶어 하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스파링까지 가는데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막 처음부터 이제 좀 이거 일주일 정도 배우고 저는 스파링을 좀 시켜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
원하실 때. 근데 어, 그때는 이제 또 다 한 달 전에는 뭐 기본기가 안 잡혀 있고 하니까 적어도 기본기 잡혀 있는 게 시간이 한 뭐 이, 삼 개월 정도?
어.
근데 그 전에 또 원하신 분들 또 시켜드리고 막 해요.
아, 진짜.
그 완전 처음 복싱 시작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이제 두 번 정도 수업 받고 나서 제가 그냥 바로 스파링 시켜버렸어요. 근데 또 이제 안전하게 또 하면은 이제 초보자분들끼리 어, 얼마 안 된 분, 얼마 안 된 분 이렇게 시켜버리면 다쳐요.
아, 진짜요?
왜냐면 이제 또 긴장도 하고 처음이다 보니까 힘 조절이 안 돼.
아, 맞, 아, 그래서 일부러 좀,
그냥 풍차 돌리기 하면서 그냥 쳐버려요. 그럼 또 다치겠죠. 손도 다치고 막 얼굴도 다치고 마음도 다치고.
아, 그럼 좀 잘하,
그래서 이제 좀 실력자분들을 그때 처음 접해야 돼. 그래야 안전하게 또 할 수 있고 힘 조절도 가능하고, 처음 하신 분들은 코치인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해드리는 편이에요.
아, 가지는 거. 음. 코치 몇 분 계신 거예요? 분 계시는 거예요?
네, 총 세 분에 이제 저까지 총 네 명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여기 또 자리도 좋고, 네, 그래서 너무 또 저를 보고 찾아와 주신 분들이 또 많, 좀 있으셔서 약간 매번 감사드리죠, 저는.
음, 음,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음, 그런데 다니시는데 너무 배워보고 싶은 거예요.
저는 그 원데이 클래스는 따로 없고 구경만 이렇게 시켜드릴 수 있게, 제가 어떻게 훈련 방식을 구경은 하실 수 있으면 다 돈 안 받고 그냥 구경만 이제 다 시켜드리는 거죠.
아, 그런 건 있어요? 등록하기 전에? 응. 하는 것만. 아,
뭐 방관이라고 해야 되나?
어.
아, 아니, 뭐 방관이 아니고 이게,
너무 다른 단어 아니에요?
예, 그냥 그, 그 안에 들어가서 그냥 편하게 앉으셔서 그냥 이제 또 이게 보-
네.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뭐라, 뭐라고 해요? 갑자기 생각 안 나.
아, 그냥 본다.
왜, 새 얼간이 아니에요, 새 얼간이.
어, 체험? 관람, 관람, 관람.
관람? 관람, 관람.
어, 예, 관람하는 느낌으로다가.
관람으로 할까요? 네. 많이 와주세요.
네, 많이 어, 찾아와 주십시오.
네. 홍보 한번 하세요. <laughs> 홍보 한번 하세요.
예, 어, 그러면 함상명 복싱클럽 오면은 예, 오세요 할까요?
네. 아, 그래서 제가요? 네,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예, 뭐 알겠습니다. 아, 함상명 복싱클럽.
네. 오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 여기 풍경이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View죠, view. 여기 체육관 view입니다.
어, view가 좋은데요?
이 층, 이 고층의 체육관은 별로 없을 겁니다.
어, 뭐야? 응. 네.
마지막 마무리를 쓱 하면서 이제 끝.
아.
이게 포인트. 마지막 마무리를 쓱 하면서 이제 끝.
아.
이게 포인트.
웬 몸짱. 지금 왜 통통하신?
지금 뭐
<laughs> 왜 갑자기?
진짜 없습니다 이제.
네, 네, 저 들어갈래요. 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옆모습, 옆모습, 옆모습 저거를.
네.
사람 어디 없네. 가만히 나로 나 사람도 사람도 너무나도 없나. 혼자 있게 무슨 말이 터지고 들어 언제나 왜 소리 맘에 들어 싶으면 되게 살아가다 바보 손들을 깎고.
아, 몸이 너무 무거운데요?
그러니까 저 좀 안 빠른데요, <laughs> 죄송한. 음, 아.
진짜 쪽팔려가지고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딴 데 왔어. 다시 해야 돼.
아, 사, 사, 구, 풀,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나온답니다. 이거 보면은 아.